자, 이제 일론 머스크의 경고로 다시 돌아오면요. 이 며칠 전 테슬라 소액주주이자 잘 알려진 리테일 투자자 알렉산드라 머즈가 X를 통해서 현재 테슬라 공매도 포지션을 가장 많이 보유한 기관의 top list를 공개했습니다. 자, 일 위는 영국 런던에 본사를 두고 있는 엠유에프지 세큐리티 이엠이에이로 일본 미쓰비시 유에프제이 파이낸셜 그룹의 백 퍼센트 자회사입니다. 자, 이들이 보유하고 있는 테슬라 숏 포지션의 규모는 무려 삼백팔십일만 주고요. 금액으로는 사억 일천만 달러, 한국 돈으로는 오천육백억 정도 해당합니다. 이 어마어마한 숏베팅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. 여기서 잠깐 숏이 뭔지 한번 간단히 짚고 넘어가면, 이 주가가 떨어질 거라고 예상하고 주식을 빌려서 파는 투자 방식을 말하고, 나중에 주가가 떨어지면 싼 값에 다시 사서 빌린 주식을 갚고 그 차익을 먹는 구조입니다. 이 반대로 주가가 오르게 되면 되갚기 위해서 더 비싼 값에 사야 하니 이 손실이 폭발할 수 있고요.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이 숏에 베팅했다가는 박살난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재미있는 거는 현재 테슬라 숏베팅의 일 위를 하고 있는 엠유에프지에 좀 흥미로운 이유가 더 있습니다. 바로 이 모 기업은 미쓰비시 유에프제이, 즉 일본 재계에서 자동차 산업과 깊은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는 금융그룹입니다. 자, 미쓰비시 그룹은 과거 미쓰비시 자동차를 비롯해 여러 자동차와 중공업 계열사를 보유하고 있고, 즉 자동차 산업의 한 축에 있는 그룹이 전기차와 자율주행의 선두주자인 테슬라의 주가에 거액의 베팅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. 자, 일종의 산업 간의 대립구도처럼 보일 수도 있는 대목인데요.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가 규모 있는 자율주행에 도달하기 전에 숏 포지션을 닫지 않으면 그 회사는 완전히 전멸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고, 정말 테슬라의 주가가 폭등하게 된다면 숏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회사는 치명적인 손실을 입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궁금한 건 왜 일론 머스크는 갑자기 이런 경고를 꺼냈나? 이렇게 궁금할 수밖에 없는데요. 바로 여기에는 타이밍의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.